교육 우수 사례에 대한 발표가 있겠습니다. 먼저 박성송 장학사님께서 학교지원센터 운영 사례를 발표하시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구미교육지원청 학교지원센터 담당 장학사 박수봉입니다. 2022학년도 학교지원센터 운영 성과와 23학년도 학교지원센터 운영 방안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구미교육지원청 학교지원센터는 인력 채용 지원, 현장활동 지원, 교육활동 지원 세 가지 영역에서 선생님들께 다가감으로 선생님들을 아이들 곁으로 보내자는 교육 비전을 실천하고자 합니다. 먼저 인력 채용 지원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인력 채용 지원은 말 그대로 학교에서 채용하고자 하는 인력을 저희 학교 지원센터에서 서류 전형과 면접 전형을 통해서 뽑아드리는 지원을 말합니다. 계약직 교원, 방과후학교 및 자유학기제 강사, 돌봄 전담사 대체 인력, 배움터 지킴이, 방역 인력 등 학교에서 채용하는 모든 인력들을 저희 학교 지원센터에서 지원해드리고 있습니다. 두 번째, 현장 활동 지원입니다. 저희 학교 지원센터에서 학교에 가장 많은 지원을 하고 있는 분야로 학교에서도 가장 많이 도움을 요청하는 분야이기도 합니다. 도서관 운영 지원, 과학실 교구 정리 및 현미경 공동 수리 지원, 특별실 교구 정리 지원, 방과 후 나이스 업무 지원, 산업안전보건교육 지원, 원어민 초기 정착 업무 지원, 기타 업무 지원 등 학교에서 필요로 하는 현장에 나가서 저희들이 도와드릴 수 있는 분야가 있다면 최선을 다해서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세 번째, 교육활동 지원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학교에서 행해지고 있는 각종 교직원, 학생, 학부모, 연수의 강사들을 선정해드리고 연수 일정을 도와드리는 지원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합동소방훈련 지원, 방과후 학교 만족도 조사 지원, 안심 현장 체험학습 업무 지원, 학교 현장을 찾아가는 연수 지원단 등 학교에서 이루어지고 있는 각종 교육활동에 저희 학교지원센터 직원들이 나가서 인력적으로 또는 연수 일정 등에서 저희들이 도움을 드리고 있는 분야에서는 최선을 다해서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지난해 저희들이 각종 분야에서 학교에 도와드렸던 실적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유치원 45명, 초등 156명, 중등 105명 등 학교에서 지금 현재 있는 선생님들이 휴직을 하시거나 병가를 내시거나 하는 비는 그런 교원 자리에 계약직 교원을 지원해드렸습니다. 이 인원 외에도 저희들 학교 지원센터에 3일에서 5일 정도 되는 단기 기간제, 시간제 강사 등은 전화로 인력 채용 정보를 지원해드리는 등 실제로 학교에 지원해드린 계약직 교원은 훨씬 더 인원이 많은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다음은 방과후학교 강사입니다. 작년에 72개 교에 359개 프로그램 강사 채용을 지원해드렸습니다. 올해도 작년에 359개 프로그램 강사 채용 지원을 위해서 약 1000여 명 면접을 봐서 저희들이 저 프로그램 지원을 해드렸는데 지금 현재 이 시간에도 저희 교육청 2층에서 올해 2023학년도 각급 학교 방과후 강사 지금 면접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올해는 대략적으로 약 600여 명 정도 저희들이 채용 지원을 해드릴 계획입니다. 방역 인력으로 초중학교 152명 채용 지원해드렸습니다. 그리고 배움터 지킴이 초중학교 36명, 돌봄 전담사 초등학교 60명 채용을 지원해드렸습니다. 저희들이 지원해드리는 것은 학교에서 서류 심사만 해달라, 혹은 면접 전형까지 해달라, 아니면 면접 전형에 우리 학교에서 위원으로 참석하겠다 등 학교에서 요구하는 대로 학교 편의를 최대한 봐드려서 지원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현장활동 지원입니다. 학교에서 가장 많이 신청이 들어오고 있는 분야가 도서관과 과학실 교구 정리인데요. 도서관은 지난 한 해 초중등 24개교 사서 정리 및 장서 점검 지원을 해주었습니다. 실제 초중학교가 80개 교인데 24개 교인 것은 나머지는 구미 도서관에서 지원을 해드리고 구미 도서관에서 지원을 받지 못한 학교에 대해서 저희들이 지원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 다음 과학실 교구 정리입니다. 지난 한 해 초중등 29개교 과학실 교구 정리 지원을 해드렸습니다. 과학실은 보통 나가면 3일에서 5일 정도가 걸리기 때문에 실제 1년에 할 수 있는 학교 최대 수치를 저희들이 지난해 지원을 해드렸다고 보시면 됩니다. 올해도 지난해 지원받지 못한 학교가 지금 대기 중인 학교가 많기 때문에 올해도 한 30개 교 정도 지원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과학실 교구 수리 지원은 지난해 초중등 10개교 지원을 해드렸습니다. 지난해 처음 신설해서 지원한 사업인데 한 학교가 과학실 현미경이나 이런 걸 수리하려고 하면 예산이 꽤 많이 듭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구미 관내 신청을 받아서 구미 관내 희망하는 학교들의 교구들을 모아서 업체와 계약을 해서 좀 싼 가격에 학교에서 수리받을 수 있도록 지원해 드리는 내용입니다. 그다음 지난 한 해 또 새롭게 신설한 도서실, 과학실 외에도 학교에서 좀 지원을 많이 해줬으면 좋겠다라는 요청이 많아서 지난 한 해 체육창고, 그다음에 음악실, 그다음에 체육관, 그리고 악기실 등 학교에 있는 각종 특별실 지원을 해드렸더니 굉장히 만족도가 높은 지원 사업이었습니다.
그리고 지난해 하반기 때 중고등학교 50개교 저희 주무관님 4분이 직접 학교에 나가서 불법 카메라 점검을 지원해 드렸습니다. 그리고 방과후 나이스 업무는 학교 초등학교에서 방과후 프로그램을 학교 학생 등록이나 강사 등록을 나이스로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선생님들께서 업무가 바빠서 학생들을 일일이 등록하기가 쉽지 않아서 저희 주무관님들이 직접 학교에 나가서 나이스에 학생들도 등록하고 강사비를 산출하는 것까지 학교 선생님들께 컨설팅을 해주고 있습니다. 다음은 교육활동 지원 성과입니다. 산업안전보건교육 연수 운영을 통해서 상주, 김천, 칠곡, 구미 관내 근교 지역에 있는 관리자 53명의 연수 이수를 도와드렸습니다. 또 클라우드 교무실 연수 운영을 지난해 봉곡초등학교에서 운영을 하였는데 저희 교육청에서 일정이나 모든 것을 연수 이수 등을 도와드려서 학교에서는 연수 진행만 하실 수 있도록 그렇게 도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현장 체험 지원입니다. 중등 8개 교에 대해서 실제로 대구에 나와서 현장 체험 학습을 하는데 선생님들께서는 학생들 인솔만으로도 바쁘기 때문에 저희 주무관님들이 동행을 해서 일정을 체크해드리고 현장에서 결제 업무도 지원을 해드리는 사업을 했습니다. 그리고 학교 행사, 초등학교 동아리나 음악회 발표회 때 저희 주무관님들이 직접 나가서 학교에서 필요로 하는 일손을 보태드렸습니다. 다가감 학교지원센터는 올해도 구미교육지원청 다가감 학교지원센터는 선생님께 다가가고 선생님들은 학생들 곁으로 다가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